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생생영어의 큐쌤입니다. 오늘 throw의 두 번째 표현들 상세하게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 사무실에 박 과장님 지난번에 차장으로 승진하셨네요. 그러자 부서원들, 박 차장님이죠. 이제 차장님을 위해서 파티를 열어주었습니다. We threw a party for him. We threw a party for him. 우리는 그를 위해서 파티를 던져주었다. 영어적으로는 던져주었다죠. 일상 회화체에서 굉장히 잘 쓰이는 편한 파티를 열어주다란 표현이에요. 그래서 보통 throw a party for 누구누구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we threw him a party. We threw him a party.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바로 throw 다음에 누구, 그 다음에 a party 이렇게 해서 파티를 열어주었다. 혹은 throw a party for 누구. 이럴 때 누구는 목적격이란 형태를 취하게 되죠. Him, her, us, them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되죠. 오늘 두 번째 문장 확인해 보시죠. 지난번에 경마장에 갔습니다. 경마장에 가니 말들이 참 많네요. 그런데 말 한 마리가 자기 등에 탄 기수를 던져버립니다. 영어로는 그렇게 표현합니다. 즉 다시 말하면 기수가 말에 탔는데 말이 그냥 거부해버리는 거죠. 영어로 the horse, 그 말이죠. Threw its rider. The horse threw its rider. 말 타는 사람도 rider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그 말이 기수를 내동댕이 쳤다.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하겠죠. The horse threw its rider. 이렇게 표현합니다. 그 다음에요. 아침에 출근하느라 바쁘시죠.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옷을 입으면서 나갑니다. 영어로는 he threw on a coat. 코트의 경우를 지금 예를 들었는데요. 다른 거 쓰셔도 돼요. He threw on a jacket. 이런 식으로 표현하셔도 되죠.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죠? 영어로 가자면 공중에 던집니다. Throw 하죠. 그리고 on 착용한다. 공중에서 몸에 딱 팔을 뻗으면 팔이 그 안으로 쑥 들어가고 해서 몸에 딱 걸쳐진다. 이런 느낌인데 물론 그런 의미 아니죠. 너무 서둘러서 옷을 주섬주섬 입으면서 나갔다 할 때 throw on 그 다음에 의류를 쓰시면 됩니다. 이때 물론 throw라는 단어가 기억이 안 난다. 그러면 put on 그냥 그렇게 쓰셔도 돼요. 어쨌거나 핵심은 throw든 put이든 on이 핵심이거든요. 입다 할 때, 착용하다 할 때 on이고요. 그때 동작 무난하면 put, 그리고 주섬주섬 막 서둘러 나가면 throw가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요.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 회사 사원 체육대회를 했습니다. 부서마다 열심히 참여했는데요. 이상하게 한 팀이 다른 팀에 일부러 져주네요. 왜 그렇죠? 어떤 이유가 있겠지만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. The team threw a game. The team threw a game. 경기를 던졌다. 그 말은 일부러 져줬다는 뜻입니다. 즉 일부러 져서 어떻게 뭐 상금을 받나요? 어떤 이유가 있겠죠. The team threw a game. 그 다음에 역시 누구에게 하면 for 누구누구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그냥 없어도 이해가 되죠. 그래서 the team threw a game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지난번, 이번 throw라는 표현이 갖는 여러 생활체 표현 함께 배워보았습니다. 더 있겠죠? 하지만 여기서 멈추고요. 우리 다음에는 팔은 아니지만 어깨로 가보겠습니다. Shoulder. Shoulder도 역시 여러 표현이 나오는데요. 그 자세한 내용을 다음 시간에 하나하나씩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